안녕하십니까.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오늘은 저희 진짜 진짜 오랜만에 같이 쉬는 날이라 배드민턴 하러 갑니다. 운동 좋아해가지고. <laughs> 내가 이겨줄게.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나 진짜 절대 안 봐줄게.
걱정 마, 내가 이겨줄게. <laughs>
그래서 그 배드민턴 할 수 있는 공원까지 좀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스누피. 안녕.
날씨가 되게 좋은데 혹시 한국도 많이 덥나요? 일본 진짜 더워요. 벌써 탔어. 응. 아직 배드민턴 잘해?
옛날 많이, 옛날에 많이 해봤.
누구랑?
아빠랑 작은 오빠.
응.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이겨줄게. 나 많이 안 해봤지만.
쓸데없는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너는, 너는 절대 못 이긴다. 헛소리 하지 말고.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가씨, 저기요.
네.
그 혹시 그거 배드민턴이 아니라 펜싱 같은데. <laughs> 에?
죄송합니다. 망가지진 않았습니다.
빨리 가. 얌전히 가지 못하는 편. 길이 되게 이쁘죠? 여기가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길이 이쁘다고 한 것 같은데 이뻐 이뻐.
고맙습니다.
<laughs>
어디 쪽이 꽃일까요?
이쪽, 이쪽이요.
잘 하시네.
<laughs>
잘 하시네. 하늘이 왜 이렇게 미도리랑 아오가 왜 너무 좋아 나는.
아니 근데 나츠, 나츠 일본 태어나서 계속 일본 살았잖아. 그 항상 이런 하늘 본 거 아니야?
계절마다 다르잖아 보이는 게.
그래도.
하늘은 그래도 뭔가 미도리나 그런 거는 아니잖아 항상.
응. 그치?
난 이거 미도리랑 소라 그 아오가 되게 좋아하거든. 난.
아, 그치.
이런 이런 느낌.
마음이 편안해지는 색깔이랄까?
어, 맞아.
여기 도쿄 맞지? 되게 풍경이 시골 같다.
그래서 좋아.
아, 그래서 좋아?
응.
그래, 시골 출신 나츠미 씨가
조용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냄새도 없고.
무슨 냄새?
그 도시 있으면 냄새 뭐 가스나 뭐 뭔가 여러 가지 냄새 느끼잖아.
음, 아. 아,
편의점은 이쪽에 라인이 없고 좀 건너야 돼.
아, そっかそっか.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그리고.
그래. 아, 너무 더워. 여름 아니야?
그러니까.
역시 일본이 확실히 한국보다 습도가 높다.
미기 미기.
이게 뭐해? 뭐해? 아, 셀카? <laughs> 잘 나와, 잘 나와. 형님들 나츠 셀카 찍는데요. 오늘 너무 이뻐서. 음, 이네, 이네. 이 가는 길에 배고파서 빵 하나씩 샀는데, 그 일본 삼 대 편의점이 세븐일레븐? 로손? 미니스탑, 아, 훼미리마트 이렇게 있는데, 오늘 데일리 미야자키라는데, 아, 야마자키, 데일리 야마자키라고 <laughs> 데일리 야마자키라고 있는데 여기가 빵이 유명하대요.
패밀리마트. 야마자키. 새로운 가게
빵이 맛있지? 여기가?
응, 맛있어.
응. 네, 그렇대요. 다음에 빵, 빵 좋아하시는 분들 야마자키 빵 한번 드셔보세요.
야마자키 빵. 음. 케이쇼크.
음, 그러게, 로, 로스카츠 테이쇼크가 천백 엔밖에 안 하네?
로커스. 근데 그람마다 다른 것 같아.
음, 그람마다 다르긴 한데.
근데 근데 싸다.
음.
옆에는 꽃빛.
어, 옆에 카페도 있네.
카페야. 와, 카페다, 카페.
아니, 나츠, 근데 맞대. 우리 배드민턴 안 가?
응, 아니 할 건데 궁금해.
<laughs>
아이스민트 카페 오레 존나 맛있겠다. 바스크 치즈케이크 팔아? 치즈케이크 판대. 와,
도착했습니다. 여기고요. 들어가야 되지?
와, 예쁘다.
와, 대박이야. 좋아, 나츠 뛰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짠, 피크닉.
피크닉 아닌데.
<laughs> 피크닉 아닌데 피크닉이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응.
음, 이거 저는 야끼소바랑 고로케 있는 거.
여보, 日本に来ていっかげつくらい経つやんか。
음, 음, 음.
どうどうですか？
일본 온지, 그치, 한 달이 살짝 넘었지?
응.
뭐, 사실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불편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일.
일은 어때? 모델 안 하고 다른 일, 새로운 일 일본에 일본에 와서 시작했잖아.
음. 그치. 뭐 노가다 하지, 노가다. 응.
음,
뭐 다들 그러지. 모델하던 애가 그런 일 하면 잘하겠냐 하는데, 사실 뭐 세상에 뭐 어떤 사람들이 뭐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 응. 그리고 정확히는 하고 싶은 일도 하다 보면은 하기 싫어질 때가 <laughs> 많아가지고. 음.
음,
어쨌든 나는 뭐 일에 대한 뭐 그런 건 딱히 없고, 그저 좋은 거. 물론 뭐 일도 일이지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고, 그 조금 다른 게 보통 그런 일 하면 아저씨들 많을 것 같잖아.
음, 음, 음.
아니야. 진짜 다 내 나이 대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그니까?
응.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반? 중반까지도 잘 안 가는 것 같아.
음,
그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니까 일단 얘기도 잘 통해.
음,
그 우리 나이 대 사람들이 뭐 한국도 똑같고 일본도 똑같겠지만 서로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한테는 뭐 저는 성이 이밖에 안, 안 드니까 이 이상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선우야.
음, 음.
<laughs>
소누야상.
아, 아, 서, 어, 맞아. 선우야상, 선우야쿤, 막 이렇게. 야는 얀데. 그래서 막 재밌어요. 그래, 일하면서 진짜 웃긴 거. 나랑 항상 같이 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항상 선우야, 이거, 이거 한국, 한국어로 뭐야?
응, 응,
막 이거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이거 진짜 재밌어.
음. 그 친구도, 친구가 아니야.
응.
그 사람도, 선배도 한국 좋아하잖아.
응. 응, 좋아요. 거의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꼭 가는 것 같던데? 음, 저 한국말도 생각보다 잘해.
음.
응. 한국말로 어느 정도 말하면 조금 알아들어.
나도 슬슬 한국 가고 싶어.
한국?
응,
걱정하지 마. 조만간 갈 거니까.
응, 그렇대요.
음. 그래서 재밌어요. 진짜 좀 만족감이 좀 있다 해야 되나? 그 사람들이 이제 또 일본이 어쨌든 뭐 한국보다 교통비도 비싸고 뭐, 뭐 여러 가지 돈이 막 많이 든다고 하는데 그렇게 들지도 않아요.
음, 음, 음,
교통비는 당연히 나는 일하면서 다 받으니까 그거는 당연히 리턴이 되고, 밥 같은 거는 개인적으로 사 먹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그게 있어요. 막 무조건 정해지는 시간이 아니야, 회사처럼. 뭐 여덟 시부터 다섯 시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시작은 항상 당연히 뭐 여덟 시나 아홉 시 시작을 하지.
음, 음,
근데 우리가 안 쉬고 우리가 밥 안 먹고 빨리 끝내면 빨리 끝내고 갈 수 있어. 그 내 시간이 너무 많아.
음,
그리고 제일 좋은 거 하나, 매일 현장이 달라요. 네, 매일 현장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 여행하는 느낌? 돈 벌면서 여행하는 느낌? 음.
음,
그 현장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진짜 더러운 현장이 아니라 일반 개인 집 갈 때도 있고, 그리고 도청, 도쿄 도청도 이번에 처음 가봤잖아.
음, 음, 음.
도청도 가고 학교도 가고 진짜 많아. 재밌어. 좀 매력 있어요. 걔 나츠보다 아마 도쿄 더 잘할 거야 내가.
그럴 것 같아. 버스 자꾸 가서 저, 음.
맨날 찾아서 타잖아.
나는 버스 타기 일본에서도 어려운데 한 번, 두 번밖에 타본 적이 없어 나는.
버스?
도쿄에서. 음.
아 진짜? 나 벌써 한 삼십 번 탄 거야.
항상 항상 전철.
아, 아.
근데 요번은 자꾸 버스 타는 어디 어디 가는 그거 잘 찾아서 가니까 대박이다.
응, 응, 응.
그거는 나보다 잘한 것 같아.
나중에 버스 모르면 말해 알려줄게.
<laughs>
<laughs> 근데 모델을 그만둔 건 아니야.
음.
응. 당연히 기회가 되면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일단은 음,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돈 들어갈 일도 많고 해야 되니까 잘하고 있어요.
음.
네, 진짜 재밌어요. 확실히 같이 일한 사람이 좋으니까. 음.
맞아. 그거 듣고 나 진짜 안심했어.
음, 나보고 일본 음식 뭐 좋아하냐고. 그래서 내가 가츠동이랑 규동 좋아한다 했더니 생긴 거와 다르지 않게 뭔가 아저씨 같다고.
음. 음.
그래서 저 아저씨라고. 그랬더니 자기도 한, 한식 되게 좋아하는 거 하나 있다고.
음.
국밥 좋아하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똑같구나.
오케이. 자, 써간다. 오늘 한 시간 동안 패스다. 간다.
할 수 있나? 해보자 한번 한번. 빨리. 네? 빨라.
천천히 천천히.
맞아, 언제 할 수 있어?
네. 우리 이제 끝났어요. 아, 너무 힘들어서 집 갈래요. 이제 집 가서 배고프니까 밥 먹어야지.
오늘 메뉴는 아, 나 손 더러우니까 미안해.
<laughs> 언제까지 해? 나니 나니.
짠!
김밥 and 떡볶이에요. 아, 물론 제가 하는 거 아니고 나츠가 해요?
아니.
오케이, 그럼 임무 분담을 하자. 나는 떡볶이를 할게. 나츠가 김밥 이거 마루 그거 그 구루구루 해. 콜? 여러분 이제 저희 집 가는데 저 오늘 나츠한테 진짜 진 것 같아요.
나 생각보다 잘했지.
생각보다가 아니라 그냥 잘하던데?
<laughs>
원래도 운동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 나츠가 언제부터지 말해보루.
小学校から中学校。
그때까지 선수로서 활동했었대요.
집에 가서 떡볶이랑 김밥 만들고 맛있게 먹자.
좋아요. 어, 확실히 일본이 해가 한국보다 더 빨리 뜨니까 해도 확실히 빨리 진다.
응.
확실히 느낌이 달라. 해가 벌써 사라지고 있잖아? 아니, 혹시 씻고 오셨어요?
나는 <laughs>
아니, 똑같이 배드민턴 하고 똑같이 땀이 났거든요? 나는 이러고, 전 이러고, 나츠는?
시원해 보인다, 나는.
근데 집에 와서 저 오자마자 땀 너무 많이 나서 샤워했거든요? 근데 이미 나츠가 떡볶이 다 만들었고 김밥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서 저렇게 밥하고 있어요. 이제 다, 거의 다 했어요.
나는 한복 사람이다.
どのぐらいかわからないよ。適当？
그냥 뭐 한 줄 정도 나오면 돼. 그렇게 많이 많이 안 넣어도 돼.
그치.
어, 햄, 햄은 제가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주네요.
너무 많은데? 이거 그릇그릇 되나?
아, 그럼 힘을 쓰면 돼. 아츠력구. 오, 오,
오, 맛있겠다요.
이타다키마스.
いただきます。 음, 음.
음.
음, 음.
근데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